이번 업무 미션은 회식 게임입니다.
와우.
뭐죠?
회식이라니까 굉장히 네.
회식 자리에서 부장님이 제시하는 랜덤 게임에서 이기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랜덤 게임 노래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부장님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침묵 007빵.
잠시만요.
작게 얘기하면 되는 게 아니야. 작게 얘기하면, 크게 얘기하면
아니, 저희 동네에서는 됐어요.
아니, 된 게 아니라 나 숨 쉰 거야, 우리.
아니,
숨 쉰 거야.
아니, 저희 동네에서는
숨 쉰 건데, 숨 쉰 거야.
양옆에 있는 사람이 으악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훈이랑 나랑 했잖아.
왜 안 했어?
근데 나한테 으악 하래요, 왜?
다 같이 으악하는 거잖아.
아니야, 옆에 있는 사람 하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 동네가 다르니까 어렵네. 너 일산이지?
어느 별에 사는 거야?
일산.
여신범이 팀 승.
와! 아, 일산, 거기서는 다 같이 해요, 원래?
다 같이 하는데?
자.